안녕하세요. 러브키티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브라우니를 만들 건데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필요한 거, 그릇, 그 다음에 작은 그릇, 그 다음에 숟가락이랑 젖을 것, 그 다음에 밀가루, 그 다음에 우유, 그 다음에 핫초코가 필요합니다. 자, 먼저 그릇에다가 핫초코를 넣어줄 거예요. 그럼 다 부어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다 부어줬거든요. 한 다음, 저는요, 마시멜로를 넣었어요. 저번에도 마시멜로 넣어서 했는데 맛있더라고요. 한 다음에 이 큰 스푼에 우유를 두 번 따라서 넣어줄 거예요. 네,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, 그 다음에 밀가루도 두 번 넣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계란 넣어줄 거예요. 잠시만요. 네, 죄송해요. 자, 그런 다음에 섞어줄 거예요. 이렇게. 손에 묻어. 삐져나오지 않게 조심조심 섞어줄 거예요. 근데요, 이거 만들 때 밀가루가 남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많이 많이 저어주셔야 돼요. 그럼 더 많이 젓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섞어줬고요. 이제 전자레인지로 넣어줄 건데요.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 돌려줄 거예요. 2분.
아, 네. 지금 다 돌리고 왔어요. 그리고 지금 돌리고 있는 그 현장으로 지금 가볼 거예요. 근데 옆에서 할머니가 같이 부엌에 있으셔가지고 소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네. 지금 여기 이렇게 돌리고 있거든요. 지금 부풀어 올리고 있어요. 그러면 거의 다 됐을 때쯤에 제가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오, 지금 굉장히 많이 부풀어 올랐고요. 되게 향이 되게 좋아요. 지금 이 김 때문에 안 보이실 거예요. 제가 5초 정도 됐을 때 제가 다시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네. 지금 거의 다 됐고요. 지금, 네. 그러면은 이걸 갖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지금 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 보이는 하얀 색깔은요, 지금 다 마시멜로거든요. 아, 지금 굉장히 향이 좋은데, 지금 이 옆에 있는 이 그릇에다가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네. 이렇게 다 꺼냈고요. 맛은 어떨지 되게 궁금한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라서 흔들릴 수가 있어요. 맛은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해요. 굉장히 맛있어요. 이 핫초코 브라우니는 가끔씩 해먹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출처는요, 러브지니님이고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